살생을 직업적으로 해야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범죄자여서 하는 사람이 있고, 관재가 너무 왕하다, 살기같이 동반이 됐다, 범죄자가 될 수 있구나라고, 너 범죄를 저지를 거야, 이거는 아니거든. 생닭이라도 잡고 살아야 돼요 라는 말을 하거든요. 그걸 발산을 하고 살아야 돼요.
선생님, 그러면 풀을 죽이는 것도 살생으로 치는 거예요?
불?
네.
그건 살생으로 치지는 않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께서 이제 강아지들, 고양이들 많이 사랑하시잖아요.
음. 엄청.
오늘 좀 반대되는 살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살생이야 뭐, 뭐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짐승을 죽일 수도 있고. 음.
어...
살생을 직업적으로 해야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범죄자여서 하는 사람이 있고, 내가 얘기했지, 범죄자 사주는 분명히 있다고. 그리고 사이코패스 사주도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사이코패스는 보지 못했어. 정신계통에 문제가 있으면서 범죄자 사주를 갖고 있으면 뭐겠어? 사이코패스가 될 수도 있고, 뭐 조증이나 이런 게 발생을 해서, 그치, 살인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매우 높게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때 보면요, 살기가 움직인다는 거야.
아, 삼박자네요.
사주상에. 그치, 다 맞아 떨어지는 거지. 그래서 그 해에 신수라는 걸 딱 봐서, 아, 이 사람이 관재가 너무 왕하다, 근데 살기같이 동반이 됐다.
음.
그랬을 경우에 이 사람의 성격이라든가 이런 거 파악을 했을 때 이 사람은 범죄자가 될 수 있구나라고 유추는 해볼 수 있어요. 근데 대놓고 너 범죄를 저지를 거야, 이거는 아니거든.
음. 음.
음.
그러면 요거를 지금 이제 억누를 수 있게 보통 우리 이제 직업으로 푼다.
그렇죠.
그쪽으로도 한번 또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직업 간의 속공이기 때문에 정육점, 횟집, 아니면 내가 생닭이라도 잡고 살아야 돼요 라는 말을 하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살생하는 직업을 갖고 있는 거야. 살생이라고 볼 수는 없지, 직접 죽이는 건 아니니까.
음.
어, 어쨌든 남의 살을 다루고 사는 팔자. 거기에 또 한 가지, 자, 물리치료사도 들어가요.
오?
마사지. 피부 마사지는 또 달라이. 뭐 스포츠 마사지, 경락, 물리치료. 남의 살을 만지고 다루고 살아야 되는 사람인 거야. 그런 사람들은 보통요, 예전에 얘기한 자충수의 살기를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걸 발산을 하고 살아야 돼요.
그럼 그런 사람들이 그 직업을 택한다면 오히려 더 시너지 효과가 나는 건가요?
어휴, 그렇지. 그걸로 자기 팔자를 때우고 사는 거예요.
팔자도 떼우고 경제적으로도 좀 어,
그렇지, 좋아지고. 음. 이런 사람들은 그 살기를 죽이면 안 돼. 특히 외과의들.
발산.
살기가 번뜩이니까 칼 잡고 사는 거예요. 연장 잡고 사는 사주가 되는 거지. 근데 미용사도 똑같아요. 근데 네일 아트는 아니에요.
아, 애매하네.
음. 어, 네일 아트는 남의 살 다루고 산다고 볼 수 없어. 근데 미용은 달라요. 잘라버리거든. 뭔가를 잡고 절단을 하고 자르고. 근데 뭐야? 경락하는 사람들 혈 잡잖아요.
네.
어, 마사지 하는 사람도 똑같아.
음.
물리치료하는 사람도 똑같아. 뭐야? 다 살 잡는 직업이야. 근데 이제 이게 뭐 어떤 살이냐에 따라 또 사실은 구분이 가요. 근데 그 사람들이 또 대부분 보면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보편적으로 신기를 갖춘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어,
그 살기 플러스 신기네요.
어, 그렇지.
그럼 그, 그 살기 플러스 신기면 대성인가요?
그건 아니야.
어렵다.
음, 어렵지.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판단할 때 이 사람의 유년기 시절을 먼저 파악을 해야 돼. 그래서 살기가 동해져 있는데도 유복한 유년기 시절을 보냈던 사람들은 그런 쪽으로 특출나게 그거를 발산하고 성공할 수 있는 사주를 갖춘 거고, 또 한 가지는 재물관도 같이 봐주겠지. 음, 그래서 볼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근데 같은 살기라도 엔지니어계는 또 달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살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봤을 때 엔지니어 계열이라는 얘기를 해요.
음. 아, 험한 일.
아니지. 기계 관련 쪽이거나, 난 소방 계열도 사실은 엔지니어 계열로 봐버려. 공무원 쪽보다. 그렇게 해서 나눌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같은 연장 잡고는 진짜 의사들도 엔지니어 계열이라고 봐야 되는 외과의들은 엔지니어라고 안 봐. 사주를 풀어봐야만이 나도 정확하게 알 수 있어. 근데 살기가 동해진 사람들이 고달프게 사시는 분들이 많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살기를 갖고 나름대로 그만큼 평범하게 사실 수 있는 게 그런 직업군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음.
선생님, 그러면 풀을 죽이는 것도 살생으로 치는 거예요?
풀?
네.
아니, 그건 살생으로 치지는 않아.
음.
그거는 또 내가 보면 건설계통이거나 조경이거나 보편적으로 연장 잡을 수 있는 직업관이라고 얘기를 해. 그런 사람들은 살하고는 조금 거리가 멀지. 음.
좋은 질문이네요.
어, 맞아. 똑똑해. <laughs>